네, 안녕하세요. 눈속에 피는 꽃입니다. 오늘 소개할 난초는 덴드로비움 유니컴입니다. 덴드로비움 유니컴이 중국 쪽 난초는 아닌데 그래도 뭐 중국이나 대만에서는 독각석곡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어, 뭐 다른 난초들 학명들도 그렇지만 그 unicum이라는 이름은 라틴어에서 유래를 했고 유일한 것, 비교할 수 없는 것, 독특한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유니컴의 꽃이 상당히 좀 특이하게 생겨서 이러한 이름이 붙지 않았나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덴드로비움 유니컴은 미얀마, 태국, 라오스, 베트남의 해발고도 팔백에서 천오백오십 미터 사이의 숲에 서식하고 주로 바위나 작은 관목 위에 붙어서 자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유니컴의 키는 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길게 자라진 않는 편이고 꽃은 봄부터 초여름 사이에 핍니다. 화기는 십오에서 이십 일 정도이고 꽃대 하나에 최대 네 송이까지 핍니다. 화색은 개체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밝은 주황색부터 붉은색에 가까운 화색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유양종이고 향기가 이제 꽃이 많이 피면은 상당히 강하게 나는 편인데 그 해외 자료에 따르면은 복숭아와 살구향이라고 소개를 하지만 개인적으로 향기를 맡아봤을 때는 상당히 좀 새콤한 향기가 나고 뭐 다만 제 취향은 좀 아닌 듯 합니다. 그 유니컴의 꽃은 다른 덴드로비움에 비해서도 좀 되게 특이한 편인데 그 유니컴의 꽃 자체가 다른 덴드로비움과 달리 꽃이 이제 그 반대로 거꾸로 뒤집혀서 이제 피고 또 립이 하늘을 보면서 핍니다. 그리고 립이 그 앞부분으로 이제 앞쪽으로 말리고 립 안쪽에는 특유의 그 그물무늬가 들어가는 게 그 이 난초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니컴은 개화성이 이제 매우 좋은 편이고 그리고 립의 이제 특유의 그물무늬 때문에 다양한 교배 육종품의 모주로 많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어, 뭐 최근에 제가 뭐 난원에 이제 다니, 이제 방문한 영상에서도 상당히 좀 많이 출연을 했던 난초들, 뭐 대표적으로 그 덴드로비움 레인보우 댄스 아까저 긴장이나 또 레인보우 댄스 쿠지, 또 하나미즈키 시리즈 뭐 이런 이제 뭐 세 가지 시리즈나 아니면은 또 뭐 덴드로비움 스타더스트 파이어버드나 또 스타더스트 치오미 같은 난초들, 또 국내에서 그 육종한 그 석곡과 이제 유니컴의 교배 중에 연화 같은 품종을 만드는데 그 덴드로비움 유니컴이 이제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교배 육종품들은 그 덴드로비움 유니컴의 특징을 그대로 물려받아서 그 대부분 이제 개화성이 매우 좋고 또 립 부분의 그물무늬가 그 교배된 난초의 립 부분에도 그대로 나타나는 편입니다. 어, 뭐 덴드로비움 유니컴이 이제 상당히 좀 독특한 특징과 생김새를 가지고 있는 난초답게 어, 배양 난이도가 비교적 좀 높은 편이고 개인적으로는 집에서 좀 상당히 잘 안되는 난초 중에 하나입니다. 어, 뭐 해외 도감 사이트에서도 배양 난이도를 약간 좀 어렵다라고 그 표시를 하고 있는데, 뭐 해외 자료를 제가 뭐 대략적으로 찾아보고 정리 이제 해봤을 때 그 덴드로비움 유니컴은 나무에 고정되어 있는 거를 좀 상당히 좋아하고, 그리고 여름 성장 기간에는 따뜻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또 겨울과 봄에는 시원하거나 따뜻하고 아니면은 이제 또 건조한 환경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뭐 뭔가 좀 모순되는 뭐 내용들이 좀 많긴 한데 뭐 이게 영어를 번역하다 보니까 상당히 좀 내용이 애매하고 애매하게 되어 있는데 어 뭐 그냥 좀 쉽게 정리를 해보자면은 그 유니컴 자체가 그 일 년 내내 덥지 않고 시원한 환경을 만들어줘야 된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저희 집 환경이 이제 환경상 여름에 온도가 상당히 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마 이 난초가 좀 잘 안 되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만 농장에서도 여름에 뭐 온도가 상당히 좀 많이 올라가는 이제 가는데 보통 농장들도 한 사십 도 이상씩 이제 올라가는데도 뭐 이제 사장님이랑 뭐 이야기해 보면은 키워볼 만하다라고 이제 뭐 많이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데, 아마 농장에서는 그 여름에 환기가 잘 되도록 이제 사방이 이제 그 열려 있고, 그리고 한낮에는 그 차광막을 최대한 이제 덮어두거나 아니면은 그 천장에 차광 커튼을 이제 쳐서 햇볕을 이제 차, 차단하기 때문에 음, 뭐 차단하는 등의 이제 뭐 굉장히 좀 그 온도와 관련해서 신경을 좀 많이 쓰기 때문에 뭐 이러한 난초들이 버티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덴드로비움 유니컴은 역시 뭐 덴드로비움의 그 최대 천적인 응애도 매우 잘, 잘 붙기 때문에 평소에 응애 방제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어, 뭐 덴드로비움 유니컴은 덴드로비움 라미아이하고 또 덴드로, 덴드로비움 디카소니와 상당히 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혼동이 되기도 하는데, 덴드로비움 라미아이나 디카소니 모두 국내에, 국내에 이제 유통이 된 적이 있고, 뭐 요즘에 덴드로비움 디카소니는 국내에 좀 보기가 어려워졌지만 덴드로비움 라미아이는 아직도 국내에 쉽게 구할 수 있고 많이 이제 보입니다. 뭐 이 두 가지 원종은 덴드로비움 유니컴에 비해서 키가 좀 작게 자라고, 그리고 또 라미아이 같은 경우에는 특히 키는 작지만 꽃은 유니컴보다 훨씬 큰 편입니다. 어, 뭐 라미아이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제가 초창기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어서 뭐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리고 덴드로비움 디카소니는 유니컴과 달리 그 립이 둥글게 말리지 않고, 그리고 또 립과 이제 다른 꽃잎들 간에 이제 그 화색 차이가 거의 없, 없기 때문에 그 꽃, 꽃을 봤을 때 쉽게 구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국내 난초 판매하는 이제 판매점들, 뭐 농장이든 판매점이든 뭐 그쪽에서도 이 세 가지 난초와 관련해서는 뭐 혼동 없이 그냥 이름표 그대로 이제 제대로 판매가 되는 편이기 때문에 뭐 그 잘 모르는 취미가들도 그 뭐 이와 관련해서는 뭐 이름을 이제 구분 이제 못한다던가 뭐 그런 어려움은 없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뭐 덴드로비움 유니컴은 태국에서 그 상당히 좀 많은 양이 수입이 되어서 요즘에는 흔하게 볼 수 있고 또 가격도 비싸지는 않은 편입니다. 그리고 또 뭐 크게 자라지도 않고 자리 차지도 거의 이제 없는 편이기 때문에 뭐 약간의 배양 난이도가 있는 거를 빼면은 음, 뭐 큰 부담 없이 뭐 한번 도전해볼 만한 난초는 난초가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오늘은 덴드로비움 유니컴에 대해서 뭐 이야기를 해봤는데 그 영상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